안녕하세요, 슈럽입니다. 오늘은 진짜 제가 오랜만에 이 옷을 <laughs> 이런 옷을 입고 왔죠. 잠옷이 아닌. <laughs> 오늘은 제가 원래 그 출처를 누군지도 모르는 그 액괴를 만들어 올 거예요. 두 가지 액괴를 만들 거고요. 좀 빨리 진행할게요. 서클통 두 개. 하나는 아니다. 그냥 하나씩만 할게요. 이거랑 어머야. 서클통과 아니다, 이거 필요 없지 참. 아이클레이 우리물과 섞을 겉과 서클통이죠. 그리고 소다, 이런 찍을 수 있는 걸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물풀. 네, 해봤는데 이렇게 뿌리면 잘 안 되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오늘 만들 게 잠시 미리 보기. 이렇게, 그리고 물도 해주세요. 물도 준비. 마시멜로 액괴인데요. 마시멜로 액괴입니다. 추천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하나 더 추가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이 추가했어요. 저는 물 추가했습니다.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주세요. 물풀을 많이 넣어주시면 안 돼요. 근데 넣고 섞으시면 이런 식으로 물처럼 돼요. 물처럼 완전 그랬던 게 물처럼 되거든요. 물처럼 됐잖아요. 그래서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. 물풀을 좀 더 넣어주세요. 근데 물풀을 넣는다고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. 네, 넣고 소다를 뿌려요. 한 번은, 한 번, 두 번, 두 번 뿌리고 섞어주세요. 이게 안 되잖아요. 이게 안 돼, 너무 답답해요. 그러면 이때 소다를 콕콕콕 찍어서 넣어주세요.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아이클레이는 물과 녹여주시면 돼요. 물과. 비율은 얘가 좀 떼질락 말락 하는데 너무 물처럼 같지도 않고 너무 떼지면 안 되거든요. 그냥 딱 적당히. 그냥 1분, 원래 2분의, 아니자, 아크레 반 정도 넣고, 아니, 1분의 1 맞을 것 같네요. 1분의 1 넣으시고 좀 떼지시면 조금만 더 넣으면 돼요. 이거를 긁어서 이렇게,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해주세요. 성공! 이게 진짜 이뻐요. 그러면 제가 아까 만들었던 거랑 섞어줄게요. 저는 어차피 섞어야 돼서 섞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첫 번째 게 완성했고요. 다음 두 번째 게는 그 반짝이 풀기입니다. 저는 파란색과 하얀색을 준비했고요. 서클통이랑 서클커랑 아이폰 무림물과 서클통 그리고 물풀. 제가 손에 걷었죠? 이렇게 할게요. <clears throat> 물풀입니다. 여기에다가 근데 저는 이런 반짝이 풀이 이런 거여서 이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안 되시는 경우를 위해서 젤리몬스터 우린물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소다 준비해주세요. 소다를 준비물에 안 넣었네요. 참 생각을 해보니. 원래는 이거 그 뭐냐 이렇게 해서 쑥 그 뭐냐 뭐지? 아모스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착불로 했어요. 착불을 좀 많이 넣으면 이런 식으로 따라와요. 막 뭉치는 느낌 같은 것도 주고요. 이러실 때 소다를 넣어주세요. 찹찹찹 찹찹찹 넣고 네, 섞어주고 다시 넣어줍니다. 색을 잘 내주시기 위해서죠. 근데 이거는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안 되시면 젤리몬스터 구세주 젤몬 우린물이죠. 몇 방울만 떨어뜨려 주세요. 뭐 같은 자기가 만들고 싶은 목공풀이랑, 아니 목공풀이랑 반짝이풀이랑 같은 색이면 좋은데 다른 색은 상관 있지는 않아요. 많이 넣어주시고 이게 너무 조금이니까 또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칼칼 부어주겠습니다. 이제 섞어줍니다. 근데 안 돼서 딱풀과 물풀을 1대1 비율로 섞어주었습니다. 섞어주고 뭉치게 해주세요. 완전히 녹여주시고 아까 했던 그 물 있죠? 그 물도 같이 섞어주세요. 뭉치면 뭐 되는 거죠. 이렇게 됐고, 지금 이게 때는 됐었는데 지금 오! 여러분 뭉쳐요. 이거를 녹여주고 오겠습니다. 막 잘 섞어주면 그냥 녹을 것 같아요. 네, 다 섞고 꺼내줬거든요. 근데 딱풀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넣어봤는데 그 싹풀통에 들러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 액괴는 진짜 100% 제출처고요. 만약에 뭐 제출처 방문할, 제출처라, 제 유튜브 방문하시는 분들, 많은 분들은 아니시겠지만, 유튜브 하신다면 꼭 한 번쯤은, 이거 보셨으면, 아니다, 아니다, 이거 출처 밝히고 영상 올려주셨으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조만간은 텐트라든지 뭐 그런 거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럼 안녕!